アイドルか。私、断れない性格なんで、つい OK しちゃいましたけど。そんなキングオブリア充な存在、キラキラ眩しすぎて無理っすよ。勘弁してください。
아라키 히나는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에서 쿨 속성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우리 같은 오타쿠들이면 익숙한 업계인 동인계에 활동하는 유명한 작가이자 아이돌입니다. 정리되지 않은 까치집 같은 부스스한 헤어에 크고 동그라며 도수 높은 안경, 녹색의 스포츠 저지까지 서브컬처에 등장하는 전형적인 만화가 이미지인 삼박자를 가지고 있는 아이돌. 누구에게나 존댓말을 쓰며 문장을 스로 끝내는 한글로 치면 쓴다체를 쓰며 일 인칭 아타시를 사용합니다. 동인 작가답게 취미는 만화 그리기와 애니 감상같이 전형적인 오타쿠 취미를 가지고 있으며 인도어파의 방구석 속성을 가지고 있어 웬만해서는 절대 밖으로 나가지 않으려 하는 방구석 히키코모리 오타쿠입니다. 아이돌이 되기 전 본업은 동인 작가로 그쪽 업계에서는 아라키 선생이라 불리며 코미케 같은 동인 행사에 작품을 낸다고 합니다. 덕분에 행사가 다가오면 밤샘은 일상, 힘없고 졸려 보이는 능력치 작품 활동을 위한 밤샘의 영향이기도 합니다. 선생이라는 명칭답게 그림 실력이 엄청난 인물로 히나의 사이만 봐도 알 수 있듯 밑그림이나 선따기 없이 캐리커처는 슥슥 그려낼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이돌이 된 뒤로는 탈덕을 했다며 동인 작업이나 덕질은 안 한다고 하지만 휴덕은 있어도 탈덕은 없다는 말처럼 아닌 척하면서도 동인 작업이나 애니, 만화 감상의 굿즈도 모으는데 아이돌 활동을 하면서도 동인 활동을 틈틈이 하며 행사에 작품을 내기도 하고 애니나 만화책의 경우도 바빠서 밀리면 밤샘을 해서 감상을 하는 등 안한다 말하면서도 즐거운 덕질 라이프를 즐기며 오타쿠답게 이런저런 애니적 망상과 함께 작가라는 설정에 어울리게 이것저것 설정이나 오타쿠적 이야기를 할 때는 눈을 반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같은 오타쿠 아이돌인 카미야 나오나 동인 작품을 좋아하는 오오니시 유리코, 레트로한 올드 작품을 좋아하는 아베나나랑 자주 어울리며 같이 덕질 라이프를 즐긴다고 합니다. 이처럼 애니 만화 덕질을 하는 아이돌은 흔하디 흔하지만 히나의 경우는 아이돌과 동인 활동을 같이 한다는 흔하지 않은 설정을 가지고 있는데 요즘이야 연예인이면서 애니메이션이나 게임 등의 서브컬처를 좋아하는 건 흔하지만 히나가 등장한 당시는 모바마스 초창기로 그때를 생각하면 특이한 설정인데 거기다 직접 작가까지 하는 캐릭터는 의외로 희귀한 케이스. 현실에서 동인 작품을 내는 현역 성우들을 더 많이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흔하지만 아이돌 동인 작가는 진짜 흔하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그런 설정을 생각했을 때 히나라는 캐릭터가 더욱 확고한 아이덴티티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말한 것처럼 히나는 현역 동인작가, 거기다 니트 히키코모리라 누구를 만나러 나가기는커녕 코미케 같은 행사가 아닌 이상 집 밖으로 나가지도 않는 자택 경비원으로 방구석에서 조용히 살아가던 히나. 그래도 뭐 자기 입으로는 탈덕을 해야겠다 생각은 했고 이왕 하는 거 제대로 살아보자는 생각으로 길거리에 나가 어슬렁거리다 우연히 만난 프로듀서로 인해 아이돌 스카우트를 받게 됩니다.
본인은 그런 빛나는 세계랑 어울리지 않는 방구석 니트라며 거절하려고 했지만 자기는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고 명함도 내밀고 계속 권유하니 마지못해 받아들였다고 하지만 왠지 두근거리는 마음을 한켠에 품기도 하며 받아들이게 됩니다. 거절을 못하기도 하고 두근거리기도 했지만 제안을 받아들인 가장 큰 이유는 이런 자신한테 권유를 해주었다는 것. 평생 방구석 니트 히키코모리에 동인 활동만 하다 끝날 인생, 조금이라도 변하고 싶어서 나간 날 제안을 받고 이렇게 조금은 사회에 공헌하게 되었다며 이런 자신을 필요로 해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이 기뻤다며 그렇게 말해준 프로듀서를 위해 조금은 더 열심히 은혜를 갚기 위해 노력하지만 이처럼 생각하고 있는 마음이나 된 이유가 이유다 보니 활동을 하는 내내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외모와 매력에 대해서 크게 자신이 없어합니다. 니트 생활 동안 꾸민 적도 없고 남들 앞에서 당당히 무언가를 하거나 밝게 살아온 것이 아니라 자존감이 낮고 소심하고 음침한 흔히 히키코모리들이 보여주는 부정적인 면을 보이는데 히나 본인이 한평생 그렇게 해본 적이나 하려고 했던 적이 없다 보니 어떤 식으로 노력을 해야 할지 어떻게 변해야 할지 몰랐는데 프로듀서를 만나고 아이돌 활동을 시작하며 조금씩 변하는 것을 알게 되고 히나 나름 노력하지만 크게 변하지 않고 성격과 모습은 그대로라 초기에는 그렇게 큰 자신감을 보이지 못합니다. 다만 이것은 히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외모의 가능성과 재능을 몰라서 그랬던 것뿐 히나도 확실히 꾸미면 모두가 인정하고 관심을 가져주는 외모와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매부터 팔십삼, 오십칠, 팔십이라는 신체를 가졌고 외모도 화장을 하거나 약간 이단이긴 하지만 안경을 벗으며 아름다운 외모도 가지고 있기에 하나부터 열까지 먹히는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꾸밀 기회나 방법을 몰랐기에 매력을 모를 뿐이지 프로듀서가 믿으라며 꾸미고 활동을 지원하면서 점점 아이돌의 자신감이 붙으며 변해가는 히나. 오타쿠는 세간에서 바라보는 시선은 어둡고 음침하기에 그런 생활을 한 히나 본인은 만화나 애니에 등장하는 주인공이 아니라 생각했지만 사실은 히나도 주인공이 될 수 있고 꾸미고 노력하면 히나나 자신감이 낮은 사람들도 이미지 체인지를 할 수 있고 변할 수 있다는 것을 히나라는 캐릭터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돌이 자신이 없었고 실력과 재능이 없어 힘들어하지만 히나를 믿어주는 프로듀서가 부족한 부분을 지원하고 자신감 없는 히나에게 자신감과 칭찬을 주어서 그녀의 매력을 밖으로 끌어내면서 점점 자신감을 키워가며 성장해 나갑니다. 그런 상징을 역시 안경으로도 표현하는데 오타쿠 같은 이미지를 벗어던지기 위해 활동을 할 때는 안경을 벗고 맨얼굴로 자신감 있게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같은 안경팀인 카미조 하루나랑 같이 활동을 안 할 때뿐이지 본인도 안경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하루나의 경우 안경을 전파하는 안경계 교주라 하루나랑 같이 활동할 때는 안경을 쓰며 매력을 전달한다고 하네요. 동인작가 아이돌 히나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타나베 루이시로 소속은 스테이럭 소속이십니다. 어렸을 때부터 연기를 좋아했으며 마크로스 프론티어를 보고 감동하여 성우를 목표하게 되었고 이천십이 년 중학생이라는 나이에 제일 회 스타일큐브 오디션에 합격하며 스타일큐브 성우로 활동을 시작, 중학교 일 학년 때 양성소에 들어갔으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데뷔작은 이천십사 년 백곰카페의 단역으로 활동을 시작, 당시 십삼 년도에는 단역 혹은 조연 위주였지만 십사 년도 류가조 나나나의 매장금의 나나나, 위저드 베리스터스 변마사 세실의 세실로 주역 활동을 시작, 그중 세실 오디션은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가진 오디션이었는데 그 경쟁을 뚫고 쟁취한 주인공 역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칠 년 육 차 총선거에서 중간 발표와 최종 결과 전체 사 위, 쿨타임 내 삼 위를 기록하여 성우 배정이 확정되며 같은 해 시월에 히나로서 캐스팅되어 아이돌 마스터의 일원이 되십니다. 루이씨가 본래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좋아했던 만큼 히나로 발탁될 수 있었던 것에 매우 기뻤다고 하네요. 비슷한 부분도 부분이지만 루이씨가 히나로서 프로듀서 팬들에게 가장 호평받은 부분은 바로 임다 같은 쓴다체를 통통 튀는 보이스로 매력적이게 연기하는 것에 크게 호평이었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현장에서 대면해 면식이 있던 스기타 토모카즈 씨 역시 루이씨가 히나로 발탁되어 처음으로 목소리가 공개되자 원래 이런 목소리였던 것 같다라고 짤막한 트윗을 남기며 축하하는 모습을 보였을 정도로 딱 어울리면서도 루이씨가 어렸을 때부터 선배들에게 어떤 인상이었는지를 잘 보여주기도 합니다. 참고로 좋아하는 작품 중 아이마스가 있고 거기 치하야피이기도 해서 피 출신 성우기도 합니다. 육 회차 총선거 발탁 멤버들 중에서 가장 이르게 얻기에 발을 들인 인물로 중이 때부터 활동을 하였기에 다른 멤버들에 비해 시야가 넓어 주위를 잘 살피기에 또래임에도 비교적 연장자적 포지션을 맡기도 했습니다. 다만 성격의 경우 히나처럼 소심하고 극도로 낯을 가리는 성격이라 초기에는 압박은 있었지만 육 차 멤버들과 계속 함께 지내면서 안면도 트고 점점 친해지다 보니 신데렐라 멤버 중 가장 친한 친구 같은 존재들이라고도 하네요. 히나의 노래로는 아이돌마스터 신데렐라 걸즈 리틀 스타즈 엑스트라 라이프 이즈 하모니의 물거품의 아이온을 불렀습니다. 신데렐라 걸즈 극장 엑스트라 스테이지 사십이 화 엔딩곡으로 나온 아라키 히나의 첫 번째 솔로곡. 곡조는 메카물 애니메이션이나 배틀물 애니메이션을 연상시키는 매우 웅장하면서도 엄청난 각오와 결의의 영웅적인 분위기를 주는데, 시리즈 내에서 덕후 요소를 넘어서 일단은 작가라는 설정으로 인해 이러한 설정의 근본과 로망을 가지고 있는 선생님이라 그런 분위기가 강한 뜨거우면서도 쿨한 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사 역시 그런 웅장함과 함께 오타쿠적인 열정 역시 들어가 있는데, 잘 들으면 뜨거운 캐릭터 사랑, 작품 사랑이나 동인 작가의 마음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워드가 다소 포함되어 있어 오타쿠의 심정을 멋지게 보여주고도 있어서 분위기적으로나 캐릭터적으로나 두 마리 토끼를 전부 잡은 멋진 노래. 오타쿠로서 이 캐릭터에 대한 덧없는 사랑을 표현하면서도 이어지는 운명과 인연, 작가로서 캐릭터를 만들고 만나며 인연을 나누는 히나다운 표현과 이야기. 덧붙여 루이씨는 히나를 연기하는 경우는 목소리가 너무 예뻐지지 않게 하기 위해 조절을 한다고 하지만 본 악곡에서는 그것을 풀고 히나라는 캐릭터의 전력을 전부 들려주는 보컬로 불러낸 것 역시 오타쿠에게 감동하는 요소 중 하나인 limit를 해방하여 전력으로 승부한다는 느낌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인작가 아이돌 선생님 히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연예인이나 성우 등 오타쿠들이 계시고 성우 중에는 진짜 동인 활동을 하시며 코미케 출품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아이돌이 직접 동인 작품을 한다는 좀 흔하지 않은 설정을 가진 히나. 특별한 설정 속에는 현실적인 니트 히키코모리들의 소심한 어두운 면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옆에서 그런 사람을 응원하고 지원해주는 존재가 있어 세상으로 나아가는 이야기. 소중하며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힘이 나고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아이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